정신이 들어?
누구세요? 나는 누구죠?
이제부터 내가 네 옆에 있을게. 걱정하지 마. 천재호 씨를 믿어요?
무슨 뜻으로 물으시는 건가요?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.
다른 뜻이 있냐는 의미라면 전혀요. 말 그대로입니다. 그저 송하윤 씨가 천재호 씨를 좀 더 믿어봐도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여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장소야. 세상에서 제일이라고 할 만큼.
재우 씨가 이렇게 다 기억해주니까 내가 안심하고 다 잊어버렸나 봐. 앞으로도 쭉 이럴 것 같은데 어쩌죠? 재우 씨를 만나야 돼. 재우 씨 지금 어딨어요?
방금 막 떠나셨습니다. 그건 그렇고 이것부터 살펴보시죠.
이게 뭐죠?
당신의 신원을 확인할 수 있는 증거자료. 이게 당신입니다. 한재경 씨. 타세요. 지금부터 당신의 진짜 정체가 무엇이었는지 알려드리죠.